만들어낸 구속인데 겨우 시간이 어쨌다느니 하는 것으로 구속 취소를 결정합니까? 누가 봐도 명백한 내란죄고 내란 우두머리 아닙니까? 동지 여러분, 역시 투쟁입니다. 총집결합시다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맞습니까? 자, 이렇게 민주노총이, 민노총이 저 뒤편에 총집결 지령을 내렸는데 한 줌밖에 안 왔어요. 한 줌. 이게 바로 민심입니다. 자, 오늘 민노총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확하게 한 달 전 이월 팔일입니다. 토요일, 우리가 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하라! 라는 운동을 할 때 민노총은 무슨 짓을 했냐? 바로 강서구 홈플러스, 홈플러스 본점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라! 라고 하는 쇼핑 대전을 한다고 희한한 짓거리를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러면서 가슴에, 그 종업원들 가슴에, 근로자들 가슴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버튼 달기 운동을 했어요. 이자들이. 기억나시죠? 그런데 그 홈플러스가 불과 한 달 만에 망했습니다. 바로 어저께 여러분 기사 보셨죠? 망했습니다. 민노총이 바로 이런 자들입니다. 그럼 불과 한 달 전에 홈플러스가 영업 상태가 좋았을까요? 아니죠. 굉장히 어려웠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노총 마트 위원장이라고 하는 자는 홈플러스 자기 직장이 망하든지 말든지 여기 있는 대한민국 육십 퍼센트의 국민들이 홈플러스에 기분이 나빠서 가든지 말든지 그따위 짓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게 바로 민노총의 민낯이에요. 자, 그런 민노총에게 제가 중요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민노총들 돈 좋아하겠죠? 현대제철, 대한민국의 국가기간산업 중에 하나인 현대제철에
또 문 닫았다.
적자가 났습니다.
문 닫았다.
그런데 그 민노총이 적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성과금을 내라 라고 파업을 했어요. 아니, 회사가 적자가 났는데 돈을 이천육백만 원씩 성과금을 어떻게 줍니까? 말이 됩니까? 그래서 현대제철이 어떻게 했냐? 직장 폐쇄, 회사 문 닫아버렸어요.
잘했다!
현대제철에게는 정말 안 됐지만 이거 정말 민노총 같은 국가 전복 세력에게는 굉장히 큰 교훈이 됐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민노총, 민노총 같은 쓰레기.
자, 그런 민노총들에게, 그 돈 좋아하는 민노총들에게 제가 정보 하나 알려줍니다.
어제 미국에서 우리 한국의 대형 조선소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그 두 개 조선소에 미 군함 중에 정보함 다섯 척을 수리해달라라고 요청했어요. 미군은, 미 해군은 일 년에 함정 수리, 군함 수리하는 예산만 이십조 원입니다. 이십조 원. 이거 중에 태평양 함대에 있는 거 전부 대한민국 주겠다 이거예요. 태평양 함대가 미 해군 전체에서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 자, 그러면 우리 한국에 있는 조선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중에 반만 가져와도, 육십 퍼센트의 반만 가져와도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일 년에 삼조 원씩 가져갑니다. 삼조 원! 거기에 있는 민노총 성과급 받아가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박수 쳐야 될 일이죠? 자, 그런데 이 민노총은 어떤 짓을 하고 있냐? 윤석열 정권 퇴진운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미군은 수리 예산은 이십조, 일 년에 함정, 군함 건조 예산은 사십삼조입니다. 그거 중에 절반을 대한민국 주겠다 이겁니다. 그리고는 미 상원에서 법안을, 법안을 발의했어요. 어떤 법안이냐? 미 해군의 함정을 동맹국에서도 건조할 수 있게 하자라는 법안을 발의하고 거기에 단서 조항을 붙였어요. 어떤 단서 조항이냐? 중국과 관계가 없어야 된다 라는 단서를 붙였어요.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나오지 못하고 탄핵이 인용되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과 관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러면 함정 수리 예산, 함정 건조 예산 일 년에 수십조 우리가 받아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리석은 민노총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라라고 저기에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바보들 아닙니까? 바보들! 자, 이 엄청난 국부가 우리에게 쏟아지게 됩니다. 대한민국은 제이의 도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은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의 대통령이어야 하는 겁니다. 한미 동맹의 힘으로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